하나, 둘, 둘, 낮추세요, 이렇게. 그렇지. 그죠? 이렇게 돼. 이렇게. 그죠? 이게 중심이 올라가는 이유가 오른발에서 자꾸 힘을 줘서 그래요. 이제 공이 맞을 때 오른발에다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오른발에서 왼발로 움직여야 돼. 자, 그렇죠. 그렇지. 그래야 자세가 위로 안 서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이제, 하나, 둘, 오케이. 그렇지. 어깨 힘 빼주고요. 네, 나이스. 그렇지. 어깨 힘 빼주시고. 네, 오케이. 무릎, 허리 잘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면 자세가 서는 이유가, 그죠? 이렇게. 이렇게. 공이 빠르지가 않은데 내가 자꾸 오른발에 힘을 줘서 동작이 위로 올라가니까 자꾸 늦는 거예요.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그렇게 돼야지. 항상 공을 치실 때는 내가 공보다 낮게 있다라는 느낌으로 뒤에서 앞으로 이 진행 방향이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돼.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드라이브 보면 자꾸 이렇게 되잖아. 공이 이렇게 반대로 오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네. 나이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또 어깨 올라갔어요. 그죠? 이제 이게 나는 내가 다리에 이렇게 힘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여기도 올라가요. 그지? 그럼 얘가 갈 데가 없으니까 몸이 이렇게 돌게 되잖아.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몸이 이 양쪽 어깨, 이 내 배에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회전해야죠. 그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치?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그죠? 약간 그렇게 장난식으로 그렇게 돌아야 돼, 원래는. 그죠? 자. 그렇게 어깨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나이스. 그렇지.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그리고 이 다리는 딱 힘을 주는 게 맞긴 맞아요. 받쳐주는 게 맞는데 얘를 딱 바닥에다 이렇게 딱 누르고 있는 느낌이 아니고 계속 이렇게 움직여준다 생각하세요. 이렇게. 그렇지. 살짝. 이거 규칙은 있는 건 아닌데 우리가 잔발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얘를 미리 움직여 줌으로써 공이 어디 떨어지는 거에 딱딱 맞추기 편한 거지. 자.
그렇지. 오케이. 그죠? 발바닥을 움직여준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죠. 그렇게 하면 어깨 힘이 자연스럽게 빠지기 때문에 지금 힘을 주지 않아도 맞을 때 탁, 탁 소리가 나잖아요. 그렇게 치는 거예요. 그죠? 자, 보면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공 진행 방향으로 그렇게 하면 어깨도 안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다리는, 그죠? 사뿐사뿐히. 나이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봐봐. 지금 그렇게 치시니까 공이 이렇게 안 맞잖아요.
네.
이렇게 안 맞잖아. 그죠? 이렇게.
안 뛰고 이게 좀 약간 붙어 있었어.
네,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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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탁구 칠 때 나는 내가 지금 포핸드를 고쳐야 될 거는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탁, 이렇게. 응? 하나, 둘. 그렇지. 나이스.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는 거는 별거 없어요. 다리를 조금씩 바닥에서, 그렇죠, 움직여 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계속 잔발. 그렇죠. 계속 잔발. 어깨 힘 빼고. 그렇지. 어깨 힘 빼고. 하나, 둘. 계속 잔발. 하나, 둘. 계속 잔발. 좋아요. 셋. 하나, 둘. 아, 오케이. 잘했어요. 이제 앞으로 연습하실 때, 그죠?
살짝 살짝.
이렇게, 이렇게 쓰지 말고, 여기다 힘주지 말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요. 그렇게 연습하시면 돼요.